할아버지, 할머니 내년에 만나요. 임신했대. 그래서 내가 그런 거 같아서 임신했냐 했잖아. 예서야.
우와.
야.
이야.
어, 예.
그래?
하지 마.
오! 오!
오늘은 친정집 임밍아웃 이벤트 선물을 사러 왔어요. 잉크뮤에서 애기 양말을 하나 사려고요. 용띠라서 용띠 인형 달려있어요. 이 양말. 줄 거 있어.
어?
둘이 같이 열어봐.
같이 열어봐? 같이 열어보라잖아. 아니, 같이 열어보라는데 같이 안 열어보니까 혼자 열어보니까 아니.
뭐야? 할아버지, 할머니 내년에 만나요. 임신했대.
<laughs>
임신!
뭐야?
그래서 내가 그런 거 같아서 임신했냐 했잖아. 뭐 먹고 싶은 거.
엄마 어떻게 알았어?
아니, 입맛이 없어. 예서야.
응? 그러니까 여자친구 하나인데.
오늘은 저희 시어머니 환갑이에요. 그래가지고 반전 용돈 박스에다가 임밍아웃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사실은 예전에 계류유산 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천천히 이야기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어떤 분이 이제 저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초반에 이제 피비침도 있고 걱정되는 일이 좀 있어가지고 축하를 마음껏 못해줬던 게 괜히 아기한테 미안하다고 그 댓글을 남기셨더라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저도 괜히 제가 이런저런 걱정하는 것 때문에 아기가 받아야 되는 그런 축하를 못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기 믿고 임밍아웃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침 오늘 저희 시어머니 환갑이어가지고 이 끝에 그 초음파 사진 붙여가지고 오늘 임밍아웃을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쓰리엠 붙였어?
카드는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어메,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이야, 기가 막히겠다.
이런 거 좀 찍어, 엄마.
하나씩 사진 찍어.
저거
여기서도
카드를 카드. 우와.
야.
이거 이야. 우와.
오, 오, 예. <laughs> 어, 뭐 이렇게 많아?
아유.
어, 뭐야 이거 이거. 오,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거 어떡하지? 야. 아니, 무, 무리했어, 무리했어. 아니, 무, 무리했어. 어? 야, 이걸 안에
빨리 말해. 빨리 말해.
어? 왜, 왜, 뭘 말해? 뭘 말해?
그래서 말아버렸어. 아니 웬디가 웬디가 뭐가 있는 건데.
뭔데, 뭔데?
아, 그래?
다시 말해버렸어.
오! 오! 우와! 이거야말로 축하해.
어, 대박.
내가 말했지.
왜 울어?
진짜 축하한다. 아, 난 이게 뭔가 했어.
다 울어.
할머니 축하합니다.
그래서 너무 고생했다.
어, 내가 느꼈어.
그게 아닌데.
왜 제일 마지막 건 안 보고? 나는 아무 아니 이거는 있는데.
아유.
어, 말고 빨리 말해, 말해.